이 삼 분기 매출은 오백십이억 달러로 시장 예상치를 웃돌았고 순이익은 세금 관련 일회성 회계 처리 때문에 이십칠억 달러로 줄었지만 그걸 제외하면 실제 순이익은 백팔십육억 달러, 전년 대비 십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음. 네.
어, 어쨌든 잘 나왔잖아요. 이게 광고 사업이 여전히 튼튼한 덕분이었어요. 근데 문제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로는 나가는 돈 때문이었어요.
네. 음.
메타가 올해 이어서 내년에도 이제 지출이 크게 늘 것이라고 예고를 했는데요.
음.
에이아이 인프라 확충을 위해서 뭐 데이터 센터, 서버, 지피유 같은 장비에 사상 최대 수준으로 돈을 쏟아붓겠다라는 겁니다.
아.
사실 이게 몇 년 전을 생각해 보면은 굉장히 호재거리였어요. 투자자들이 어, 단기 이익이 줄어드는 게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다는 거죠.
음. 음.
구체적으로 봤을 때 내년 CAPEX 설비 투자 규모가 칠백억에서 칠백이십억 달러 정도 예상이 되는데 이건 기존 전망보다 훨씬 더 늘어난 수치예요. 그래서 씨에프오가 에이아이 연산용 컴퓨팅 수요가 예상보다 훨씬 빠르게 늘고 있다 이렇게 밝혔어요. 그래서 자체 데이터 센터를 짓는 동시에 클라우드 업체들과의 계약을 늘릴 거라고 했죠. 그러니까 에이아이 경쟁력 선점을 위해서 지금부터 돈을 왕창 쓰겠다 이렇게 했어요.
음. 그쵸.
왜냐하면 메타 같은 경우에는 뭐 그동안 인재도 많이 데리고 왔잖아요.
네. 맞아요.
돈을 굉장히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크 저커버그가 지금 투자해서 나중에 업계 최고 수준의 연산 능력을 확보하겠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음.
다만 문제는 적자 사업도 같이 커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게다가 다음 분기에는 매출이 더 줄어들 것으로 예상된다 이렇게 말한 거예요.
네.
근데 미래 먹거리 사업들이 아직도 돈을 못 벌고 있는 상태인 거죠.
음, 그러니까요.
트럼프 대통령의 세법 때문이었어요. 이번에 시행된 게 이제 One Big Beautiful Bill이라는 법안이었잖아요. 이 법안 때문에 메타가 무려 백오십구억 달러, 우리 돈으로는 약 이십이조 원에 달하는 세금 충당금을 한 번에 반영을 했습니다.
와.
이게 워낙 규모가 커서 순이익이 완전 짓눌린 거예요.
음.
메타 이번 분기 이피에스가 일 점 영오 달러, 작년보다 팔십오 퍼센트 급감했습니다. 그러니까 애널리스트 예상치로 봤을 때는 육 점 칠 달러였기 때문에 폭락 수준이에요. 근데 여기 자세히 보면 제가 칠 점 이오 달러라고 적어놨어요. 이게 왜냐면요.
네.
이게 회계상, 이, 회계상 일회성 손실이에요. 그래서 이 세금 요인을 빼고 계산하면은 실제 메타의 이피에스는 칠 점 이오 달러, 시장 예상보다는 높았다라는 겁니다.
음.
그리고 그래도 이제 메타가 마냥 나쁘게만 말한 게 아닌 게 앞으로의 전망은 또 나쁘지 않다고 강조를 했어요.
네.
사 분기 매출이 오백육십억에서 오백구십억 달러로 예상돼서 이 월가의 컨센서스보다 훨씬 더 높게 잡았고요. 이번 세금 충당금 덕분에 향후 몇 년간 미국 내 현금 세금, 현금 세금 부담은 크게 줄 것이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근데 제가 전반적으로 좀 안 좋은 부분을 위주로 꼽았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시장에는 워낙 크게 강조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 시간 외에서 주가가 크게 하락하고 있어요.